이게 지금 낚시꾼들이 엄청 와 있는데 지금 이 보세요. 이게 지금 누가 열받아서 나사못을 뿌려놨어. 길에다 엄청 많이 뿌려놨어. 지금 보이세요? 와, 쓰레기 같은 놈들이 너무 많구만. 와, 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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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언제 뿌린지 벌써 이게 땅에 이렇게 박혀 있다고 하면 며칠은 된 것 같은데, 낚시꾼 차들 여러 여러 명들 타이어에 박혔을 것 같은데, 하, 대체 어떤 놈들이. 나도 낚시꾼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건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어? 지금 이 도로는 농어촌 농사 관리도로인데 낚시꾼 서로들 서로 미워하니까 지네들이 자리 못 잡으니까 어? 이렇게 지금 나사못 뿌려놓고 어? 열받아서 한 놈이 가버린 거야 그냥. 어? 뭐 하는 거야 이게. 당연히 낚시꾼은 주질 않겠지. 이 봐요. 진짜들 왜 그러냐. 창피하지도 않냐 낚시꾼들. 아이씨. 나도 이쪽으로 안 다니면 주술 이유가 없지. 일단 나는 농기계하고 내 차가 지나다니니까, 또 우리 아버지 오토바이 지나다니니까, 어? 낚시꾼들은 여기서 내려서 볼 일이 없지. 그러니까 이게 안 보였겠지. 난 혹시나 해서 이쪽으로 한번 걸어서 집에 가려고 했더니 이게 뭐 하는 거야. 어? 아휴.
진짜 너무한다. 가뜩이나 원주민들 낚시꾼들 때문에 너무 고생하는데 지금 이걸 지네들이 이 지랄을 해놓고 원주민들이 이것까지 다 치워줘야 돼? 쓰레기도 다 치우는데? 이거 보세요, 이거. 이거는 누가 실수로 떨어뜨린 게 아니고 엿대봐라 하고 누가 뿌리고 간 거야, 백 퍼센트. 아, 나쁜 놈들. 아유, 지금 아, 엄청나게 많이. 어휴. 아니 서로들 왜 그래 도대체. 보드끈 따로 좌대끈 따로 서로 못 잡아먹어서 한달이야. 응? 다 주웠는데 이만큼이 나왔어요. 자, 제발 낚시꾼들 이러지 말자고요. 이거는 제가 회수해 가서 보드가 나사못이 쓸만은 하니까 일단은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.